반대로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에는 오히려 오늘 언쟁까지 벌이면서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특히 오늘은 이제 공수처 검사와 언쟁을 벌였는데, 특히 공수처가 영장 집행의 위법성, 그러니까 불법 영장을 받았죠. 왜냐하면 중앙지법에다 청구를 했다가 그걸 기각당하고선 서부지법에다가 영장을 청구했죠. 결국 이 서부지법 사태가 왜 벌어졌습니까? 도대체 왜 윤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을, 체포영장을 왜 서부지법에다가 청구를 하냐고요. 그리고 그 서부지법 법원장 정계선 영전돼가지고 헌법재판소로 갔죠. 재판관으로. 그러니까 이게 좌파랑 한통속이었다는 거예요, 서부지법이.